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캠핑 생활입니다. 찬바람이 불면 꼭 챙겨야 하는 외투의 부피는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오죽하면 침낭보다 외투의 부피가 더 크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수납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가정용 옷걸이를 사용하시면 되겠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이너텐트 안에 쌓아두거나 의자에 걸쳐둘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간단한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캠퍼님들이 갖고 계신 간단한 캠핑용 소품으로 옷걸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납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정용 옷걸이들을 많이 이용하실 텐데요. 사실 부피가 상당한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시중에는 이렇게 접이식 옷걸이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집에 못 쓰는 폴대가 있으면 재활용을 하면 가장 좋지만, 없으신 경우엔 인터넷 쇼핑몰에서 폴대 수리용 마디를 하나씩 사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는 스트링을 사용하시거나 없으신 경우엔 생활용품샵에서 이렇게 신발끈이나 등산화끈 하나 정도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등산화끈을 사시면 두 줄이 들어있기 때문에 천 원짜리 하나를 사시면 두 개 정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화끈의 한쪽 부분을 폴대 구멍으로 조금씩 밀어 넣어줍니다. 한쪽으로 나온 줄을 잘 당겨서 양쪽 끝을 맞춰준 후 균형을 잡아줍니다. 적당한 길이를 맞춰준 후 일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스퀘어 매듭법으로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매듭을 만드는 방법은 영상 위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트링의 탄성 정도에 따라 어느 정도 삼각형 크기를 만들 것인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 경험상 이 정도 삼각형 크기가 가장 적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또 다른 작은 고리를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스퀘어 매듭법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스트링의 나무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고 라이터로 끝이 풀리지 않도록 잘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부분을 그대로 사용해도 되지만 남는 비너가 있으시면 비너를 걸어 놓으시면 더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 어렵지 않으니 식구수대로 만드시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으실 겁니다. 꼭 필요한 장비는 아니지만 캠핑에 제법 잘 어울리고 무게가 부피가 중요한 백패킹에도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폴대의 길이는 약 삼십칠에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소재의 특성상 조금 미끄러짐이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롭게 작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면 겨울 외투도 무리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가벼운 봄, 가을용 바람막이를 걸어보겠습니다. 당연히 전혀 문제 없고요. 안정적으로 잘 걸려 있습니다. 이제 정말 두꺼운 겨울용 외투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윗부분에 이렇게 비너를 걸어 놓으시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폭이 삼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폴대로 만든 옷걸이지만 안정적으로 잘 걸려 있습니다. 폭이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폴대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만든 옷걸이를 걸어 놓을 수 있는 스탠드 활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대형 인디안 행어가 있으신 분들은 옷걸이로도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높이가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파일 드라이버를 추천드리고 지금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파일 드라이버의 가장 큰 장점은 원하는 곳에 아주 적은 면적만 있어도 설치가 쉽다는 장점입니다. 현재 제가 사용 중인 파일 드라이버는 전체가 스테인레스로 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튼튼해서 보통은 이렇게 식기건조망이나 랜턴걸이 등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계 거실 텐트 내에서도 이런 용도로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의류용 스탠드로 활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지면에 아주 튼튼하게 서 있기 때문에 랜턴고리 등을 이용해서 옷걸이 등을 걸 때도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네 식구가 갈 경우에 네 명의 무거운 겨울용 외투도 이렇게 고리 두 개면 충분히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겨울이 아니라면 굳이 실내에서 사용할 필요가 없는데요. 이렇게 나무 사이에 스트링을 걸고 스트링에 비너로 옷걸이를 걸 수도 있습니다. 제 눈에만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옷이 안 걸려있는 상태로도 예쁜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오늘은 제가 사용 중인 방법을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꼭 필요한 장비들은 아니지만 캠핑에 잘 어울리고 그리 어렵지 않으니 한 번쯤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